징기스칸, 세상을 정복한 남자. 그의 이름은 전설이 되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넓은 제국을 만든 남자. 수많은 생명을 거두었지만 동시에 세상을 연결한 이, 그는 단순한 정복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체계를 만들었고 문명을 이끌었고 역사 속 판도를 바꾼 인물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가 어떻게 세계를 정복했는지, 그리고 그 이면에 어떤 비전이 있었는지를 보여드립니다. 천구백육십이 년경 몽골 초원의 바람 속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테무진. 그의 운명은 평범한 목동이 아닌 전 세계를 호령할 지배자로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출발은 고통으로 가득했습니다. 아버지 예수게이가 부족 간의 갈등으로 인해 독살당했고 그 직후 가족은 소속 부족으로부터 버림을 받았습니다. 어린 테무진은 극한의 기근과 추위 속에서 가족을 이끌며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이 절망의 어린 시절, 어린 시절이 그를 강하게 만들었고 그의 정복자 본능은 이때부터 형성되었습니다. 징기스칸의 정복은 곧 시작되었습니다. 서하 왕국과 금나라를 시작으로 그는 끊임없는 정복전쟁에 돌입했습니다. 그의 군대는 단순한 무력 집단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기병대를 중심으로 고도로 조직된 전술 부대를 운용했고 적의 허점을 찌르는 기습과 거짓 퇴각 전술, 그리고 철저한 정보전을 통해 상대를 심리적으로 무너뜨렸습니다. 적국의 성을 공격할 때는 항복을 권유하고 거부하면 도시 전체를 소탕하는 식으로 공포를 무기로 사용했습니다. 그의 전략은 단순한 파괴가 아니라 질서와 효율을 위한 계산된 공격이었습니다. 징기스칸의 군대는 철저한 규율 아래 운영되었습니다. 병사들은 전리품을 공정하게 나누었고 야사, 야사라고 불리는 법령 아래 동일한 규칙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는 도망병을 처, 처형했고 무고한 자를 해친 장수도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군대는 신속한 이동과 정확한 명령 전달을 위해 얌얌 시스템이라는 우편 통신 네트워크를 운영했, 운영했습니다. 이로써 몽골 전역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고 명령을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정비된 체계는 단순한 유목민 군대를 초강대국의 군대로 변모시켰습니다. 많은 이들이 징기스칸을 정복자만으로 기억하지만 그는 경제의 혁신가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무역로, 특히 실크로드를 보호하고 상인을 적극적으로 지원했습니다. 그 결과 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대규모 국제 교역망이 형성되었습니다. 징기스칸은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고 다양한 문화를 존중했으며 피정복 지역의 기술자와 학자들을 몽골 제국의 중심으로 데려왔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정복한 지역의 문화적, 기술적 통합을 이끌어냈고 수많은 도시와 시장이 그의 정책 아래 번영했습니다. 그는 행정 시스템에도 뛰어났습니다. 징기스칸은 모든 백성에게 법 앞에 평등하다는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야사 법령은 몽골 전역에 통일된 규범을 제공했고 부정부패를 엄격히 다스렸습니다. 또한 징기스칸은 여러 민족 출신의 인재들을 등용해 다국적 제국의 운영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는 몽골 문자 체계의 정비도 추진했고 정복한 지역에서 학문, 천문학, 의학을 받아들이며 이를 제국 전체로 확산시켰습니다. 천이백이십칠 년 징기스칸은 정복 도중 병에 걸려 사망합니다. 그의 정확한 사망 원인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병 때문이라는 설도 있고 말에서 떨어졌다는 주장도 있으며 전장에서 죽었다는 전설도 전해집니다. 그의 시신은 극비리에 옮겨졌고 묻힌 장소는 오늘날까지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무덤을 찾으려는 시도는 수백 년 동안 이어지고 있지만 그는 지금도 전설 속에 살아있습니다. 징기스칸은 약탈과 학살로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파괴한 정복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동시에 통합과 규율, 문화 교류를 가능하게 한 리더였습니다. 동서양을 잇는 실크로드를 되살리고 세계 최대의 통상 루트를 안정시킨 것도 그의 업적입니다. 역사학자들은 그를 두고 찬반이 엇갈립니다. 어떤 이는 그를 괴물로, 또 어떤 이는 문명의 수호자로 봅니다. 그는 분명히 파괴했지만 동시에, 동시에 세웠습니다. 징기스칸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그의 유산은 이어졌습니다. 그의 아들들과 손자들은 유럽과 중동까지 제국을 확장했고 특히 쿠빌라이 칸은 중국을 정복하여 원나라를 세웠습니다. 몽골 제국은 결국 네 개의 칸국으로 분열되었지만 징기스 칸이 세운 기반 위에서 수십 년간 세계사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몽골은 단순한 유목민 연합이 아닌 세계를 연결한 정치, 경제, 문화, 네트워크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징기스칸의 영향력, 그 영향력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앙아시아와 동북아시아 여러 지역에서 그는 위대한 영웅으로 존경받고 있으며 몽골에서는 그의 얼굴이 지폐에 인쇄되어 있습니다. 유전자 연구에 따르면 그의 혈통은 수백만 명에게 퍼져 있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그의 이름은 단지 과거의 인물이 아니라 문화, 정체성, 전략, 그리고 리더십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십삼 세기 초반 징기스 칸의 정복은 세계 지도를 영원히 바꿔놓았습니다. 그가 통일한 몽골 제국은 유라시아 대륙의 동쪽 끝에서 서쪽 끝까지 중국, 중앙아시아, 중동, 러시아 남부까지 확장되었습니다. 이로써 유럽과 아시아 사이의 경계가 허물어졌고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육상 제국이 탄생했습니다. 이전에는 각각 고립되어 있던 문명들이 몽골 제국의 통치를 통해 실크로드로 연결되었고 이는 문화 교류, 기술 전파, 상업 발전을 가속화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의 전략은 단순히 전쟁에만 쓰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현대의 비즈니스 세계에서도 징기스 칸의 원칙은 유용합니다. 첫째, 실력 중심의 인재 등용.
그는 출신이 아닌 능력을 보고 사람을 썼고, 이는 조직 내 성과주의 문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빠르고 유연한 정보 전달 시스템. 그의 얌 시스템은 오늘날의 디지털 커뮤니케이션, 이알피, 씨알엠 시스템과 비슷한 역할을 했습니다. 셋째, 철저한 규율과 보상 체계. 그의 야사 법령은 기업 문화와 윤리 강령의 기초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적과 싸우되 협상과 통합을 중시했던 태도는 글로벌 경쟁과 파트너십을 병행하는 오늘날 비즈니스 전략과 유사합니다. 역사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징기스칸 역시 그렇습니다. 그의 정복은 피로 얼룩졌지만 그의 비전은 질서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는 괴물이었나요? 아니면 문명을 연결한 지도자였을까요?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